반갑습니다. 목동교당 양자훈 교무입니다. 여러분, 원불교가 뭐 하는 곳이냐고 물어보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보통은 마음 공부하는 곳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원불교는 마음 공부하는 곳입니다. 마음을 공부하고 배우고 실천하는 곳이죠. 마음, 네, 우리가 마음대로 살고 싶다라는 얘기를 종종 합니다. 그 얘기를 들으면 어, 마음대로 한번 해봐, 마음대로 살아봐 라고 이제 대답을 해주죠. 근데 그렇다고 얘기를 해도 정작 마음대로 사는 사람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네, 그것은 마음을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원불교는 마음 공부를 배워서 실천하는 곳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마음을 공부하기 위해서 마음에 대해 잘 알아야 합니다. 마치 수학에서 수학을 배우기 위해서 숫자와 기호를 배우고 국어에서 한글을 알아야 하는 것처럼 마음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마음을 잘 알아야 합니다. 마음이란 무엇일까요? 마음에 대해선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먼저 유교에서는 마음을 일신의 주재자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면서 지, 정, 의로 나누고 있죠. 지는 마음의 본심, 기록의 측면, 정은 느낌과 감정, 의는 마음이 나가는 방향. 불교에서는 마음을 오온이라고 표현합니다. 색, 수상행식, 오온의 집합을 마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조금 더 발전된 대승불교에서는 마음의 층위를 구분하여서 육식, 의식, 칠식, 말라식, 애구식, 팔식, 아뢰야식, 조금 더 나아가 여래장, 성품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정산종사 법어 원리편 십이 장을 보면 정산종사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성품은 본연의 체요. 성품에서 정신이 나타나나니 정신은 성품과 대동하나 영영한 감이 있는 것이요. 정신에서 분별이 나타날 때가 마음이요. 마음에서 뜻이 나타나나니 뜻은 곧 마음이 동하여 가는 곳이니라. 정리하면 성품이라고 하는 것은 본연의 체이고 정신이라고 하는 것은 성품과는 대동하나 영영한 감이 있는 것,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정신에서 분별성과 주착심이 나오는 것, 뜻이라고 하는 것은 그 마음이 움직여 행하는 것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원불교에서 마음이라는 것은 정신에서 분별이 나타난 상태입니다.
흔히 우리가 의식이라고 이야기하는 그 상태인 것이죠. 마음의 분별성과 주착심이 있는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하는 공부는 이 마음에 있는 분별성과 주착심이 없게 함으로써 우리의 정신을 살려내고 회복하고 알고 실천하는 마음 공부를 해야 한다고 저는 학부 때까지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우연한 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학부 때 승산종사님을 모시고 법문 말씀을 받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제 만덕산에 찾아가서 승산종사님을 뵀습니다. 대뜸 승산종사님께 인사를 드리자마자 승산종사님께서는 저희에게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마음이 있어 없어? 다들 이제 잠깐 멈췄다가 어, 마음은 여기 있는데요 라는 식으로 대답을 했죠. 그러니까 승산종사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마음은 없어! 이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들 당황해가지고 어, 마음이 왜 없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승산종사님께서 한번 꺼내보라는 거예요. 못 꺼내죠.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마음은 없어! 꺼낼 수도 없고 보이지도 않는데 마음이 어디 있어? 마음은 없어! 그러니까 진공묘유요. 텅 비어있고 없는데 묘하게 나타나고 있잖아 라고 이야기를 해주신 겁니다. 다들 이게 무슨 선문답일까 <laughs> 하면서 가만히 있으니까 이 학생들이 이해를 못했다라고 생각하시고 이제 하나의 이야기를 더 해주셨습니다. 그 이야기는 이제 유명한 조주선사의 이야기였는데요. 당나라 때 유명한 스님이었던 조주선사가 이제 한 제자와 이제 걷고 있었습니다. 걷고 있는데 제자가 지나가는 개를 보면서 이런 질문을 합니다. 개도 불성이 있습니까? 라고 하자 조주선사께서는 개도 불성이 있다 라고 이야기하시면서 개유불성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또 그렇게 또 이제 하루가 지나가고 또 이렇게 생활을 하던 중 어느 날 또 다른 제자가 스승님, 개도 불성이 있습니까? 또 같은 질문을 한 겁니다. 그때 조주선사께서는 불성이 없다, 무라고 대답을 하십니다. 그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승산종사님께서는 개의 불성이 없다는 것은 마음이 없다는 것이고 마음이 없는데 불성이 묘하게 있다는 것은 바로 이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것이 본래 마음이라는 겁니다. 그때 저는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고정된 실체가 없는 것이구나. 고정된 실체가 없기 때문에 내 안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구나. 일시적 집합으로만 존재하는 것이구나.
그래서 이런 쌍의 진리에서 진공묘유의 조화라고 표현을 하는구나 라고 알 수 있었습니다. 결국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있다고 하는 순간 나라는, 나라는 존재에 집착해서 사로잡혀 정신에서 분별이 나타난 상태가 되고, 또 없다고 하는 순간 나가 없어져서 분별성과 집착심이 없는 정신의 상태가 되는 그런 두 가지의 것들을 포함하고 있는 상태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결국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정신과 마음, 원리편 십이 장에 말했던 그 모든 것들을 포괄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렇게 되니 마음 공부에 대한 생각의 전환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흔히 마음을 떠올릴 때 일종의 단서들을 붙입니다. 나의 마음, 나의 성품, 나의 진리. 나라는 것이 항상 따라오게 되죠. 그 생각으로 수행을 하게 되면 나의 마음을 키워나가고 나의 본질을 키워나가고 나의 마음을 격을 높이면서 수행을 쌓아나가는 것이라고 착각을 하게 만듭니다. 자칫하다 보면 수행을 통해서 자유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나라는 족쇄를 하나 더 만드는 것이 됩니다. 하지만 수행이라고 하는 것은 나를 내려놓는 과정입니다. 나라고 하는 것들을 하나씩 비어가고 사라져가게 만드는 과정인 것이죠. 대종사님께서 개교의 동기에서 노예 생활을 벗어난다는 그 말씀이 바로 이러한 맥락인 것입니다. 우리는 알게 모르게 많은 부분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단순히 현실에 나타나 있는 물질일 수도 있고 그 물질에서 발현된 관습이나 생각, 사상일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종교적 신념이나 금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은 마음을 우선해서는 안 됩니다. 마음이라는 것은 어떠한 것도 우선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 앞선 것들이 마음을 성장시키고 마음을 키워나가는 도구는 될지언정 그것들이 우선이 되어서 마음을 지배하고 주도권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그때 우리는 노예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목표해야 할 것은 그 노예에서 벗어나 자유를 찾는 것입니다. 마음의 자유를 찾아야 우리는 우리가 말했던 마음대로 살고 싶다를 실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음대로 살고 싶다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정작 그것이 무엇인지 잘 모릅니다. 돈을 많이 벌고 싶다? 성공을 하고 싶다? 연애를 하고 싶다? 과연 이게 정말 우리의 마음일까요? 우리의 마음일 수도 있습니다. 다만 그것들은 때로는 어떠한 생각들이나 관습 혹은 나의 욕심들에 오염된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우리의 마음은 아닙니다. 우리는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살지 못한다고만 생각합니다. 마음대로 산다는 것은 결국 내 성품자리에 의지해서 산다는 것입니다. 내 본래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면서 그 마음의 소리를 따라 살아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그걸, 그 마음의 소리를 알아차리기 위해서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 훈련은 사막 공부의 길입니다. 첫째로 마음의 자주력을 기르기 위해서 정신수양을 해야 합니다. 정신수양이라고 하는 것은 뚜렷하고 고요하여 분별성과 주착심이 없는 정신을 기르는 것입니다. 밖으로 산란하는 경계에 끌리지 아니하면서 그 정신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정신수양의 방법은 대표적으로 자선과 염불이 있습니다. 핵심은 마음의 힘을 기르는 것입니다. 마음의 힘을 기른다는 것은 결국에는 어떠한 경계를 당해서 어떠한 마음이 끌려갈 때 그것을 멈추는 힘을 기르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육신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삶을 영위해 가기 위한 욕심이라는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그 욕심이라고 하는 것은 삶을 풍요롭게도 만들고 행복하게도 만들어주기도 하지만 과하게 됐을 때 우리 인간을 지배함으로써 우리 삶을 망가뜨리고 위험하게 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히 삶에는 죄가 가득하고 안 좋은 일이 가득하게 됩니다. 그것을 미연에 방지하고 막아주는 것이 바로 자주력입니다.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욕심의 노예로 태어납니다. 그렇기에 정신수양을 통해 마음의 자주력을 회복하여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온전한 마음을 회복하는 이 정신수양이 필요한 것이죠. 정신수양의 방법은 십이 과목에서 자선과 염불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이 바쁜 현대 속에서 조금이나마 수행을 할 수 있는 염불을 추천드립니다. 일 분 염불. 대략 이십 초면 일곱 편의 염불을 합니다. 일 분이면 사십이 편의 염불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염불에 대해서 대종사님께서는 선해록에서 알뜰한 염불 한마디면 영단이 쌓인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또 정산종사님께서는 일심 공부의 방법으로 하루 칠 편의 염불을 해보라고 권해주신 적도 있습니다. 이 일 분 염불을 통해서 바쁜 현대 속에서 지하철을 타고 가거나 차를 운전해 가거나 잠깐씩 잠깐씩 남는 시간에 수행을 하게 된다면 그 좁쌀만한 영단들이 조금씩 쌓여나가서 결국엔 우리의 마음의 자주력을 키우고 어떤가 멈출 수 있는 온전한 마음을 회복할 수 있는 그 힘을 길러나갈 수 있겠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일 분 염불을 하다 보면 염불의 재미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때에는 정기적으로 저녁에 시간을 두고 이 일 분 염불과 정기적으로 하는 염불을 병행해서 한다면 큰 힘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둘째는 마음을 대상으로 사리 연구하기 위해서 마음의 상태를 알아차리고 관찰해야 합니다. 우리가 마음의 힘이 있어도 내 자신의 마음에 대해서 알지 못한다면 우리는 그것이 잘하고 있는 것인지 못하고 있는 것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알아차리기 위해서 우리는 내 마음이 지금 어떠한 상태인지 관찰하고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마음을 대상으로 사리 연구를 해 나가야 합니다. 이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사리 연구의 중요한 대상이자 탐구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도 대소유무와 십이이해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연구하고 인지하고 관찰하다 보면 우리 마음에 대해서 알아가게 됩니다. 대종사님께서도 수행품 일 장에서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지극히 미묘해서 잡으면 있어지고 놓으면 없어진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처럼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삶의 중요한 부분인과 동시에 우리가 잘 인지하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는 하나의 요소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들을 알아가고 관찰하고 인지해 나가는 그러한 사리 연구가 필요합니다. 그 훈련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마음의 일원상의 진리, 대소유무의 틀을 확인해야 합니다. 마음에도 대소유무가 있습니다. 성품과 정신과 마음의 뜻, 그 내역들을 확인해 보면 마음의 대소유무를 알 수 있게 됩니다. 또 처음부터 그 감을 잡기 어렵다고 낭망할 것이 아닙니다. 훈련이라는 것이 우리에겐 존재하기 때문이죠. 사리연구의 훈련으로서 가장 좋은 훈련 방법은 바로 정기일기입니다. 정기일기를 통해서 내 마음들을 하나씩 살펴가다 보면 우리는 우리의 마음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알 수 있습니다. 그 정기일기 중에서도 감각감상일기와 심신작용 처리권 일기를 추천드립니다. 감각감상일기는 대소유무의 이치를 밝히기 위해 쓰는 것입니다. 심신작용 처리권은 당일의 시비를 감정하여서 제복의 결산을 알게 하며 십이해를 밝혀 모든 일을 작용할 때 치사의 능력을 얻게 하기 위해 쓰는 일기입니다. 이 일기들을 쓰게 되면 자연스럽게 자신을 중심으로, 내 마음을 중심으로 일기를 쓰게 됩니다. 그러면서 내 마음이 어디로 움직이고 내 행동이 어떻게 발현되고 그 행동에서는 어떤 마음으로부터 시작되고 그러한 것들을 하나둘씩 관찰하게 됩니다. 관찰하고 인지하게 되면 인식의 확장이 일어나고 인식의 확장이 일어나게 되면 우리는 삶을 바라보는, 마음을 바라보는 그 방향성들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둘씩 내 마음에 대해 알아가다 보면 우리는 연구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또 일기를 염두에 두고 삶을 살아가다 보면 마음이 언제나 깨어있고 삶을 허투루 보내지 않게 됩니다. 또한 일기를 쓰면서 내 삶 속에 숨어있는 법문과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마음대로 살 수 있는 준비를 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셋째는 마음의 정의를 세워서 정한 바대로 그것을 실행하기 위해서 실천해야 합니다. 내가 마음대로 살기로 정했다고 해도 그것을 실천하려는 노력이 없다면 그것은 힘든 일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마음에 힘이 생기고 그 마음을 알았다 하더라도 실행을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단순히 빛 좋은 개살구에 불과할 뿐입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무언가를 정하고 하려고 했을 때 그것을 실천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여태까지 우리가 살아왔던 습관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새롭게 해나가려 할 때 습관이라는 것이 그것을 방해합니다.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것이 생겼고 그것을 실천하려 해도 습관이 그 실천을 막아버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이 될 때까지 진정으로 훈련을 해야 합니다. 또 훈련이 필요한 이유는 우리가 여태껏 살아온 습관으로 인해 쌓여진 업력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없는 게 당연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큰 법기라면 한 번의 깨달음으로 한 번의 습관을 정리할 수도 있겠지만 보통 사람들은 꾸준한 훈련을 통해서 그것들을 정리해 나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습관과 업력은 관성이 있습니다. 언제든지 다시 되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끊임없이 바라보고 연습하지 않는다면 한순간에 되돌아가고 맙니다. 이러한 습관과 업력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십이 과목 중 상시일기를 통해서 우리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실천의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상시일기입니다. 그 중에서도 유무념 공부가 가장 핵심이 되어집니다. 초기 교단에서부터 이어진 원불교의 전통적인 공부 방법이며 원불교의 아이덴티티라고도 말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유무념 대조입니다. 유무념 대조란 모두가 아시겠지만 정한 일에 대해서 정한 일을 하면 유념의 번수를 체크하고 정한 일을 하지 않으면 무념의 번수를 체크하는 방법입니다. 그 대조를 통해서 점검과 체크를 하면 점점 내 삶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 유무념을 하는 데 있어서 계속해서 무념의 체크가 되기 때문에 그것들을 바라보기가 싫고 그러한 자신과 마주하기 싫을 수도 있습니다. 또 안 되는 것에 낭망해서 하기 싫다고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을 위해서 대종사님께서는 먼저 그것들이 잘 되지 않을 때는 마음에 그것들을 하려고 했던 마음이 있었으면 유념, 마음이 나지 않았으면 무념으로 해서 마음부터 개조시키는 연습을 시키셨습니다. 행동에 앞서 마음을 변화시킴으로써 마음, 행동, 습관, 그 차분 하나하나 단계를 밟을 수 있게끔 길을 열어주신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상시일기, 특히 유무념 대조를 통해서 우리의 습관을 해결하고 우리가 원하는 바 마음을 정해서 그것들을 실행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마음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마음은 우리의 삶을 주재하는 핵심적인 역할임과 동시에 우리의 삶을 살게 하는 소중한 바탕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이치와 진리와 하나 될 수 있게 하는 매개체 역할도 합니다. 마음을 제대로 알아야, 그 마음을 바라보고 멈출 줄 알아야, 마음을 마음대로 실제로 실행할 줄 알아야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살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훈련이 필요하고 그것이 바로 사막 공부입니다. 경계를 당하여 자유로울 수 있는 마음의 자주력을 키우고 내 마음에 대해 세밀히 알아내는 마음의 연구력을 얻어서 마음을 내 마음대로 실행할 수 있는 치사력을 길러낸다면 우리는 마음의 자유를 얻는 마음의 주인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노예십니까? 우리는 노예가 되지 않기 위해서 이 마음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개벽의 일꾼으로서 개벽하기 위해서 마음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마음의 주인이 된다면 마음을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노예에서 벗어나 모두가 주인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허공의 밝은 달은 다만 한낮 원체로되 일천광이 나타나면 일천낮이 나타난다. 우리의 마음은 나의 마음인 동시에 일원상 진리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아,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 라고 하는 순간 진리 또한 거기에 감응합니다. 과연 우리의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요? 지금 나는 어느 마음에 머물러서 내 마음을 사용하고 있는 것일까요? 정말 마음대로 살고 있나요? 우리 모두 마음을 마음대로 살아가며 일원상의 진리와 합일하여 개벽 세상의 마음의 주인 되는 공부인들 되기를 염원하면서 이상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